비틀리고 구부러진 역사를 특검이 바로 세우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국민이 세우고 있는 거지요. 내란 특검이 윤석열에 대해서 이런저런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사실 혐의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세상 천지 내란을 일으키고도 버젓이 활개치고 돌아다니는 경우가 어디에 있단 말입니까? 온 국민을 충격과 공포에 몰아넣고도 저 미치광이 내란 수괴는 아직도 국민에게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 줌도 안 되는 지지자들을 향해서 악마의 미소만 날리고 있지요. 어리석은 윤석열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가 봅니다. 특검이 박종준 전 경호처장, 김성훈 차장 그리고 윤정부 때 국무위원들을 차례로 불러서 조사하고 곧바로 영장을 청구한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들이 모두 특검 조사에서 진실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나온 거지요. 이건 배신이 아닙니다. 자업자득이죠. 모두가 정신을 차리는데 여전히 윤석열만 안개 속을 헤매고 있습니다.